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GTA5 컨텐츠, 제가 몇 달 전엔가 올렸던 카고밥으로 코사트카 들어올리기 영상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오늘도 한번 코사트카를 들어올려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는 카고밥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제보를 받은 사진이 하나 있었는데 지금 영상 편집으로 들어가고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벤져들을 가지고 코사트카를 들어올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분 다섯 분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한번 네 분이랑 해봤는데 네 대로는 이게 힘든 것 같아서 한 명을 더 구해왔어요. 자, 그러면은 코사트카 운전석 딱 들어가가지고 밖에 대기하고 계신 분들 딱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다섯 대의 어벤져스가, 어? <laughs> 어벤져스네 진짜? 자, 이 어벤져스가 모였는데 과연 다섯 대로 충분할지 우선 계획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어벤져의 뒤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날개 양쪽에 이렇게 세로로 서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사트카에도 보면은 이렇게 앞부분, 가운데 앞부분이랑 뒤쪽 부분에 가로판이 있죠. 거기다가 어벤져 뒤쪽 날개를 낄 거예요. 그 상태로 네 대가 양쪽에 두 대씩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릴 거고요. 앞쪽에서 한 대가 코를 박아가지고 거기서 좀 들어 올려주거나, 그게 안 되면 뭐 계획을 바꿔서 다른 위치에서 들어 올려주거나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은 각자 위, 미리 위치 말씀드렸으니까 그 위치로 우선 자리를 잡아보죠. 자, 이동해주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우선 앞으로 살짝 뺍시다. 그 앞에 그 나와주시고요, 하야부사님. 앞으로 살짝 좀 빼봅시다. 앞으로 앞으로. 오, 떴는데? 오, 거의 떴는데? 뒤쪽이 떴는데? 어, 잠깐만. 어, 이대로 바로 힘 줘봅시다. 자, 우선 바로, 바로 힘 줘보세요. 힘 줘보세요. 그리고 하야부사님 싹 들어가 보세요. 하야부사님 앞에서 코 박아가지고 들어 올려보세요. 뭐야, 이거 일 트만에 되나? 어? 어? 어, 뒤쪽은 우선 들렸습니다. 뒤쪽은 들렸고요. 어, 앞에, 앞에만 어떻게 힘을 주면은, 앞에만 힘을 주면 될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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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뜬다! 떴다! 아니, 이걸 일 트만에 해버리면 영상 분량이 안 나오는데 이걸 일 트만에 해버렸다! 와! <laughs> 야, 이게 돼! 이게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여러분 침착하시고. 오, <laughs> 오, 더 뜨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더 뛰어봅시다. 계속, 계속 뛰어보세요. 계속 뛰어보세요. 하야부사님이, 지금 하야부사님 역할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어, 하야부사님, 하야부사님, 하야부사님이 빠지면은 이거, 어, 오, 그래도 천천히 떨어져. 그래도 천천히 떨어져. 오? 오? 설마 그 밑에서 그냥 들어올린다고? 아, 이거 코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잠깐만. 이 정도 공간 났으면 하야부사님도 그, 그 꼬리 날개로 해보세요. 빠르게 싹 돌려가지고 살짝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싹 파고 들면서, 어, 지금 꽂힌다, 꽂힌다, 꽂힌다. 빨리 들어줘야 된다. 빨리 들어줘야 된다. 내리 꽂힌다 이거.
어, 오, 어, 들어 올려줘야 돼. 들어 올려줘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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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이거 <laughs> 내리 꽂힌다. 잘, 잘못하면, 잘못하면 내리 꽂힌다. 어, 이거 날개를 희생해서 지금 들어 올리시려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수평이 맞춰지고 있어. 이야! <laughs> 와, 미친. 와, 어, 잠깐만. 아, 이거 꼬리 날개, 아니 저거 프로펠러 불안한데? 부러질 것 같은데 저러다가. 어, 또 꽂힌다, 또 꽂힌다. 어, 혹시 날개가 부서지셨나요? 아, 이런. 자, 지금 희망이 보였습니다. <laughs> 잘하면은 도시 한복판으로 코사트카를 옮길 수가 있어요. 우선 코, 코로 좀 올리고 어느 정도 공간 여유가 났다면 그때부터는 꼬리 날개로 돌려서 하는 걸로 하죠. 자, 우선 날개분들 자리 잡아주세요. 같이 들어 올리시면서, 자, 하나, 둘, 셋, 다 같이 고! 다 같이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공간을 좀 많이 넓혀야 될 것 같으니까 너무 깊게 박지 마세요. 앞에, 앞에 분이 너무 깊게 박으면 이게 안 들어진다. 그 날개 갈린다, 날개 갈린다. 어, 좀 더, 좀 더 공간 내야 돼. 우선, 우선 들어 올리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뒤로 가도 상관없으니까 계속 그렇게 툭툭 치면서 올려주세요. 우와, 뜬다! <laughs> 이야, 뜬다! 자, 한참 더 띄운 다음에 그 다음에 꼬리 날개로 바꿉시다. 공간을 많이 확보하게. 꼬리 날개로 돌리실 시간 될 것 같으면 해보시면 됩니다. 대신 빠르게. 어, 이 정도면 되지, 이 정도면 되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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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어, 됐어요, 됐어요. 공간 나왔어요, 공간 나왔어요. 자, 싹 들어 올려줘봐. 싹 들어 올려줘봐. 야, 진짜 잘하고 계세요. 진짜 잘하고 계세요. 야, 지금 팀워크가 굉장히 잘 맞고 있거든요. 어, 혹시 날개, 아, 안 돼! 날개가 떨어졌어. 어우, 아까 잠깐 직접 해봤는데 꼬리날개 겁나 힘드네요, 진짜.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전원 힘 빡! 아우, 여기. 아우, 이거 날개를 안 갈릴 수가 없다. 어, 들어지나? 들어지나? 으아, 좋아, 좋아, 좋아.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오! <laughs> 그러면은 히트님만 살짝 뒤로 기울여 보, 으아. 히트님만 살짝 뒤로 기울여 보실래요?
오, 옆으로 이동한다. 옆으로 이동한다. <laughs> 으악, 날개야. 날개야, 버텨라. 오케이, 오케이. 히트님만 살, 계속. 에, 안 돼. 안 돼. 그만. 안 돼. 여긴 나무야. 그만. 으라, 아, 안 된다. 공간이 안 나온다, 이제.
넘어간다.
아, 안 돼. 그래도 역대급으로 많이 들어올린 거 아니었어요, 방금?
네. 예.
와. 이게 <laughs> 뭐 도시 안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는 실패했는데요. 이 정도면 뭐 성공이 아닌가 라고, 예, 저희는, 아니, 저는, 아니, 저희는, 그쵸? 저희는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죠?
네. 음, 예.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코사트카를 이렇게 어벤져 다섯 대를 가지고 들어 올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봤는데요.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잘 해가지고 이거를 만약 빌딩 위에 올려놨다던가, 어쨌든 도시 안쪽으로라도 가져다 놓고 그 상태에서 카요페리코 습격을 한다면 과연 얼마나 동선이 짧아질지, 아, 그런 장점이 또 있는데, 뭐 따지고 보면은 그걸 끌고 갈 시간에 그냥 하는 게 더 빠르긴 할 거예요. 그게 아마 습격 한 판 할 시간은 어, 나올 것 같은데, 왜냐면요, 이거를 저희가 준비하기 시작한 게 여덟 시 반인데 지금이 아홉 시 반입니다. 이거 할 시간이면은 그냥 카요페리코 습격을 한 판 돌렸을 수 있으니까, 예, 뭐 여러분은 그냥 이런 짓거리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런 짓거리 할 수 있다, 이렇게 가지고도 놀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도와주신 각곰님, 델타지원님, 윈드파이어님, 하야부사님, 히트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